네, 안녕하세요. 아동돌봄 심원장입니다. 모두 건강 잘 챙기시고 계시지요? 네, 백 세 시대인데요. 백 세의 절반을 훌쩍 넘기기 시작하면 제일 먼저 신경 써야 할 것은 건강인 것 같습니다. 건강 챙기셔야겠습니다. 운동하셔야 되겠고요. 이런 말을 숱하게 많이 들었는데요. 제가 나이가 들고 보니까 이제사 현실감 있게 다가옵니다. 그러다 보니 역시 저도 건강 챙기시고 운동하시라는 말씀을 잔소리처럼 하게 됩니다. 잔소리 한다고 구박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건강을 일 순위에 놓으시고요. 꼭 해야 할 일 일 순위를 운동으로 정하시고요. 그리고 오늘부터 꼭 시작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꼭 이런 분 계시지요? 네, 너나 열심히 하세요. 네. <laughs> 네, 저도 열심히 운동해보려고 무지 노력합니다. 저도 운동을 쭉 해왔던 그런 멋진 사람이 아니어서요. 자, 잔소리가 길었습니다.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요. 제가 일을 하다 보면 이런 질문이 참 많습니다. 베이비시터 아이돌봄 국가자격증 과정인가요? 네. 또는 플랫폼 구인구직 사이트의 상호를 물어보기도 합니다. 왜 무슨 무슨 시터 이런 거 있죠? 네. 그것이 자격과정인가요? 하고 물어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들이 궁금해하시는 아이돌봄 관련 직업의 자격증에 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이돌봄 일이라고 하는 것은요. 아동 양육의 어려움을 갖고 있는 아주 다양한 가정들이 있습니다. 그 가정에 우리 돌봄 선생님들이 집으로 가셔서 아동 돌봄 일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즉, 전문 아동 돌봄인이라고 하는 것은요, 아동과 관련된 대리 양육 혹은 보조 양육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정부가 지원하는 아이돌보미 제도도 있고요. 또 서울, 부산 등에서 시행하고 있는 조부모, 즉 할머니, 할아버지, 손주 돌봄 수당이라는 것도 생기고 하니까 선생님들이 어떻게 활용하여야 하나 여러 고민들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또 요양보호사는 가족을 돌볼 때 지원이 있는데 왜 아이 돌봄은 가족 수당 지원 같은 것이 없는가 하고 의문을 제기하기도 합니다. 자, 일단 아동 돌봄과 관련한 자격증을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보육과 관련된 국가 자격증은요, 보육교사 자격증이 있어요. 이 자격을 취득하시면 어린이집 등에서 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치원 교사 자격도 있지요. 당연히 유치원에서 일할 수 있는 자격입니다. 이런 자격의 대부분은 최소한의, 어, 전문학사 혹은 초대졸의, 어, 공부가 필요한 것이 대부분입니다. 물론 자격에 따른 일 급, 이 급, 삼 급 이런 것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돌봄, 베이비시터 등의 국가 자격증은 현재 없습니다.
작년에 어쩌다 한두 번 국가자격증 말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그 이후로 베이비시터 관련 국가자격증 시행 이야기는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자, 그러면 아동돌봄 관련 민간등록 자격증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익숙하지 않은 단어라 조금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하고 알아둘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한국직업능력개발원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민간등록 자격증이 발급됩니다. 민간자격정보서비스라고 하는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민간자격관리자, 즉 심원장의 다사랑 보육서비스를 기준으로 한다면 다사랑 보육서비스가 이 민간자격 등록 업무를 위탁받은 정부의 위탁기관인 어, 한국직업능력연구원에 아동양육지도사 자격 등록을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주무부 장관, 즉 관계행정기관이 되겠는데요. 자격의 종류에 따라서 보건복지부, 교육부 등에서 적정 여부와 등록 여부를 검토하고 그 결과를 한국직업능력연구원에 회신을 하게 돼요. 그러면 심원장은 한국직업능력연구원에서 등록 결과를 통보받게 됩니다. 이렇게 민간 자격 등록이 되는 것입니다. 민간 등록 자격증은 해당 부처, 교육부나 보건복지부 등등 예, 검토를 거치게 되는데 그 부처의 승인을 받아야 하는 그 과정이 그리 쉽지는 않습니다. 사회적 기업 다사랑 보육 서비스가 승인받은 자격은 보건복지부의 검토를 거친 아동양육지도사 자격입니다. 민간 자격 등록번호 제이공이공 다시 공공이삼육칠호입니다. 초기에는 저희가 베이비시터 자격증이 나갔습니다. 그러나 베이비시터라는 명칭이 너무 올드하고 시대에 맞지 않다고 선생님들이 불만이 많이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천이십 년에 아동양육지도사 자격증 승인을 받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궁금증이 좀 해소되셨을까요? 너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습니다. 그런데 궁금해하시는 이유가 있으시겠죠? 괜히 궁금한 것은 아니잖아요. 이 자격이 믿을 만한지 신뢰할 수 있는지 이런 것이 궁금하셨을 것입니다. 인천에 있는 사회적 기업 다사랑 보육서비스는요, 이십 년 가까이 아동돌봄 교육과 아동돌봄 선생님의 일자리를 만들어 왔습니다. 교육비도 부담되지 않게 아주 저렴하게 책정하였습니다. 더 이상 저렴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현장 교육을 받고 손주를 돌보고 아동돌봄 일자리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은 주저없이 심원장의 다사랑 보육서비스에서 교육을 받으시면 도움이 되실 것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현장의 대면 교육은 매월 일 회 진행이 됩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 일 동안 진행이 됩니다. 오 일만 고생하세요. 네, 기간이 짧은 대신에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 종일 오 일만 투자를 하시면 아동 돌봄에 자신감을 갖게 되실 것입니다. 물론 충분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 외에 보수교육은 제가 유튜브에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틈나시는 대로 영상을 보시고 부족한 부분을 해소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은 아동 돌봄에 관련한 자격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궁금증이 해소되셨을까요? 다음에는 조부모 돌봄 수당, 즉 손주 돌봄 수당 궁금하시지요? 나도 손주가 있는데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것인지 궁금한 손주 돌봄 수당, 이것에 대해서 선생님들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을 기다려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선생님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 또 필요하신 것들을 찾아서 보기 편하시게 하나하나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안녕.